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성남 분당에 위치한 한옥반점입니다. 건물 외관부터 내부까지 굉장히 고풍스럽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인상적입니다. 가게 외부에 만두만이 나라에서 허락하는 유일한 마약이라는 멋진 멘트 때문에 새우만두부터 주문해봅니다. 만두를 주문하자 따뜻한 차와 자차이, 단무지가 준비됩니다. 식감이 좋은 자차이 참 마음에 듭니다. 새우만두 팔천 원, 정말 고급스럽고 단아한 자태의 새우만두, 비주얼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촉촉한 만두피도 참 훌륭하고 만두 속을 가득 채우고 있는 만두소도 일품입니다. 가게 외부에 만두를 마약으로 비유하신 충분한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새우만두를 그냥 먹어도 맛있고 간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는 새우만두, 자꾸 생각날 것 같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 뜨거운 국물 참 잘 어울리죠. 그래서 해물짬뽕도 주문해봅니다. 해물짬뽕 만원! 하얀 그릇에 단아한 자태를 뽐내며 등장한 해물짬뽕, 은은한 불향도 느껴지고 뭔가 고급스러울 것 같은 기대감에 설렙니다. 과하게 자극적이지 않은 불향 은은한 국물의 풍미와 감칠맛이 상당합니다. 어디선가 먹어본 굉장히 익숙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맛인데 한참 먹다가 생각이 났습니다. 바로 오뚜기 진짬뽕의 고급화된 버전이라고 할까요? 평소 진짬뽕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맛있게 짬뽕 한 그릇을 비울 수 있었습니다. 분위기 좋은 가게에서 맛있는 새우만두와 풍미 좋은 짬뽕을 맛볼 수 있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한옥반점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